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12월 28일 목요일이고요. 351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도 약속드린 대로 이가도헤븐 영상 꾸며드릴 거예요. 어제는 이가도헤븐 행사 첫날 아주 파격적으로 영상 한번 묶어봤고요. 많은 분들이 또 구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나 좋은 조건 세트 묶어볼 건데 오늘 영상 보시면서 살짝 가격이 어제하고 좀 다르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가도헤븐 정상가에서 40% 할인 행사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가도헤븐 같은 경우에는 어제 행사 첫날처럼 그렇게 파격적으로 이렇게 할인해 드리는 기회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어제 이렇게 행사해 드리니까 내일쯤이면 조금 더 나아지겠지 하고 기다리셨던 분들 살짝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20% 정도만 이렇게 할인 가능할 것 같고요. 이번 행사 기간 동안 사장님께 양해를 구해서 40% 정도 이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행사 기간 동안만 이렇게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바로 아마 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가도헤븐 이렇게 또 자그마한 아이들 영상 문을 한번 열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16,000원짜리예요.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60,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36,000원 나오네요. 24,000원 할인된 가격 36,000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내경 사이즈 9.4 정도 되고요. 키는 8.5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내경 사이즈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0.5 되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입구 사이즈는 넉넉하죠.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입니다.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아이들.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36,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6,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64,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38,400원 나옵니다. 400원 떼고 세트 38,000원 묶어드리고요. 그러니까 26,000원 할인된 셈입니다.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넉넉해서 자그마한 창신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가 11.5 정도 나오고요. 바깥쪽 13 살짝 넘습니다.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또 살짝 사이즈가 적은 것 같네요. 내경 사이즈 11cm 나오고요. 바깥쪽 12.5 됩니다.
키는 9cm 살짝 안 됩니다. 8.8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앞에 코사지 이렇게 차분하게 하나 붙어 있고요. 이 아이들 무엇보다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가도에 하면 흙을 다른 화분 만드는 흙보다 한 3배, 4배 정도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흙이. 지금 이가도에하고 같은 흙을 쓰시는데, 아이고, 이 정도 사이즈면 한 3만원 정도 해요. 근데 이가도에는 가격도 이렇게 또 착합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64,000원인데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26,000원 정도 할인된 가격 세트 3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56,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33,600원 나옵니다. 600원 떼고 33,000원 세트 묶어드리니까 23,000원 정도 할인된 셈이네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깊이감이 살짝 있는 롱분 스타일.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내경 사이즈 9.5 나오고요. 키는 역시나 9.5 되네요. 이 아이는 살짝 더 크네요. 내경 사이즈 9.7 정도 되고요. 키는 10cm 살짝 안 됩니다. 9.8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살짝 롱분 스타일입니다. 깊이감이 살짝 있어요. 이렇게 깊이감이 살짝 있는 아이들. 입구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고요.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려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6,000원인데 40% 할인하니까 23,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33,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8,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72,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43,200원 나오네요. 200원 떼고 세트 43,000원 묶어드립니다. 그러니까 29,000원 정도 할인된 셈이네요. 그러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살짝 또 깊이감이 있어가지고 뿌리가 또 풍성한 아이들도 신기 아주 괜찮고요. 내경 사이즈 11.5 나오고요. 키는 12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12가 살짝 안 됩니다. 11.8 정도 나오고요. 키는 11cm가 좀 살짝 넘네요. 이 아이들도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깊이감이 있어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8,000원, 4개 세트 묶어드리면 72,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29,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43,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라인이 아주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8,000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차이가 살짝 있죠. 그렇지만 가격은 또 같습니다. 28,000원짜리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84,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34,000원 정도 할인된 가격 50,000원입니다. 50,400원 나오는데 400원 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내경이 10.5 정도 되고요. 바깥쪽 12cm 됩니다.
키는 13 살짝 안 되고요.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 아니 바깥쪽이 11cm 나와요. 키는 11.5 되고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84,000원인데 여기에 34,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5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56,000원입니다. 여기도 40% 할인하니까 한 23,000원 정도 할인되면서 세트 33,000원이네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좀 살짝 적습니다. 내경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오고요. 키는 9.5. 이 아이는 살짝 더 키가 크죠. 내경은 10cm 나오고요. 키는 10cm 됩니다. 1cm 정도 더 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56,000원인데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23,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33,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6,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64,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죠. 사이즈만 살짝 키웠습니다. 이 아이들도 40% 정도 할인하니까 26,000원 정도 할인되네요. 26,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38,000원 묶어드리고요. 사이즈 확인하겠습니다. 내경 사이즈가 11cm가 좀 살짝 넘네요. 바깥쪽 12.5 되고요. 키는 9.5 나옵니다. 이 아이는 키가 좀 살짝 큽니다. 내경 사이즈는 한 10.3 정도 돼요. 내경 사이즈는 살짝 적고 키는 살짝 큰 것 같네요. 키는 10.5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 무엇보다 코사지 차분하게 이렇게 붙어있죠. 라인도 아주 예뻐요. 물마름 굉장히 좋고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산뜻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64,000원인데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26,000원 정도 할인되면서 세트 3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2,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22,000원이에요. 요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08,000원입니다. 108,000원인데 여기에 40% 정도 할인하니까 64,800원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4,800원 떼겠습니다. 60,000원 이렇게 4개 세트 묶어드리고요. 사이즈도 넉넉해요. 이 아이는 굽다리도 아주 멋지게 생겼죠. 사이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내경 13.3 정도 되고요. 키는 15.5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가 10.7 정도 되고요. 키는 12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굽다리 아주 멋지게 생겼죠? 코사지 이렇게 꽃 한 송이 예쁘게 붙어 있고요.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깊이감이 좀 있죠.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코사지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고요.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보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108,000원인데 여기에 48,000원씩이나 할인된 가격 세트 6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72,000원입니다. 여기에 또 40% 정도 할인하니까 29,000원 할인되네요. 43,200원 나오는데 200원 떼고 43,000원 세트 묶어드리니까 29,000원 할인됩니다. 내경 사이즈가 12.5 나오고요. 키는 13 됩니다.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살짝 더 큰 것 같아요. 13 나옵니다. 키는 11.7 정도 나오고요. 살짝 이 아이도 역시나 롱분 스타일이네요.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고요. 창 하나 올려도 될 것 같고 군생도 역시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깊이감이 있어가지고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72,000원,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29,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43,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4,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68,000원입니다. 여기에 40% 할인하니까 40,800원 나옵니다. 800원 떼고 세트 40,000원 묶어드리니까요. 28,000원 정도 할인된 셈이네요. 그러면서 오른쪽 아이가 왼쪽 아이보다 살짝 커요. 그러니까 작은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6.5 나옵니다. 키는 17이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깊이감도 있어가지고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고요. 이 아이들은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역시나 덩치에 비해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8,000원인데 여기에 28,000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43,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86,000원입니다. 여기에 40% 정도 할인하니까 51,600원 나오네요. 여기에 1,600원까지 뗍니다. 50,000원 세트 묶어드리고요. 오른쪽 아이가 살짝 좀 적어 보이죠? 바깥쪽 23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2cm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프릴프릴 창분이에요. 넉넉한 사이즈예요. 넉넉한 사이즈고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좀 가볍고요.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다육이들이 뿌리 활착이 굉장히 좀 잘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즘 굉장히 좀 이 아이들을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고. 근데 오늘은 가격을 더 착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40% 정도 할인하니까 36,000원 할인되네요. 36,000원 할인되면서 이 아이들 세트 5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큰 사이즈 한번 올려봅니다. 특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 이가도해본 롱분이에요. 사각 롱분이고요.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잴 때 화면에서 벗어나네요. 15cm 나와요. 가로가 한 15cm 되고요. 한 세로도 한 15cm 정도 돼요. 폭이 15cm 정도 되고요. 키가 어느 정도 되냐면 키가 한 50 정도 나오더라고요.
높이 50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정상가 한 12만원 정도 해요. 12만원 정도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한 8만원 정도 할인해서 이 아이 한 3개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8만원 할인된 가격 세 분께 이 아이는 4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으로 올려봅니다. 이 아이 앞에 아이하고 같은 아이고요. 사이즈는 같은데 색상만 다릅니다. 그래서 색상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가로로 쟀을 때 15cm 나오고요. 이렇게 폭도 15cm 나옵니다. 키는 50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역시나 키는 50cm 되고요. 이렇게 대품 사이즈, 이 아이 정상가 12만원 정도 하는데 오늘은 8만원 정도 할인된 가격 딱 두 분께 단품 4만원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이가도에본 정상가에서 40% 정도 할인해서 이렇게 영상 한번 꾸며봐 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시면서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이가도에본 보다 더 다양하게 또 세트 묶어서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